여러분들은 SF 영화를 볼 때 이게 나왔으면 하는 로망이나 상상을 해본 적이 있지 않으신가요? 대부분은 다른 공간으로 이동하는 순간이동 기능이나 아이언맨 슈트, 시간을 되돌리는 타임머신이 나왔으면 한다고 하는데요. 이제는 영화 속 장면이 현실로 다가오고 있습니다. 한국 카이스트 연구팀이 아이언맨 슈트를 현실로 만들었다고 하는데 이 웨어러블 로봇, 사람들에게 어떻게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줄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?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입는 걸까 하고 궁금하실 텐데요. 이 웨어러블 로봇은 휠체어에 앉아있는 사람에게 자동으로 다가가 몸에 딱 맞게 입혀집니다. 마치 아이언맨 슈트를 입은 것처럼 착용한 즉시 일어설 수도 있다고 하는데요. 자동으로 도킹이 되면 평범한 사람처럼 걸을 수 있는 수준이라고 하니 몸이 불편한 분들도 새로운 삶을 경험할 수 있게 된 겁니다. 또 많은 분들이 로봇을 입고 걷다가 넘어지진 않을까 하고 걱정하실 텐데요. 이 로봇은 무게중심을 자동으로 조정해 밀리더라도 균형을 잡아줘서 넘어지지 않는다 합니다. 더 놀라운 점은 컨트롤러 밑에 장착된 3개의 센서로 장애물도 미리 감지해 부딪힐 걱정도 없다는 거죠. 사람들은 보통 로봇은 주로 앞, 뒤로만 움직인다고 생각하는데 웨어러블 로봇은 좁은 공간에서도 옆으로 이동할 수 있는 기능이 추가되어 비행기 좌석처럼 좁은 곳에서도 움직일 수 있다고 합니다. 이번 개발에는 실제 하반신 마비를 겪고 있는 연구원도 직접 참여를 했는데요. 이 연구원은 아빠가 네 바퀴 휠체어뿐만 아니라 직접 걸을 수도 있다는 걸 아이에게 보여주고 싶었다며 진심 어린 이야기를 전하기도 했습니다. 단순 기계를 넘어 사람들의 삶의 변화를 가져다 줄 수 있죠. 카이스트 연구팀은 이 로봇을 통해 중증 장애인들도 스포츠를 즐기고 활동적인 삶을 살 수 있도록 발전시켜 나가겠다고 합니다. 이 로봇이 장애를 가진 분들께 어떤 변화를 가져다 줄 거라고 생각하시나요? 혹은 더 발전해야 되는 기능이나 기대하는 모습이 있으신가요? 댓글로 여러분의 상상과 아이디어를 남겨주세요.
구독자 여러분들, 항상 하는 일이 안 되고 부자가 되고 싶은데 열심히 일해도 밑빠진 독에 물 붓는 느낌이시지 않습니까? 매일매일 열심히 살아도 자꾸 늪에 빠진 것처럼 일이 잘 안 풀리는 느낌 때문에 인생이 재미도 없고 나만 잘못 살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드시지 않습니까? 오늘 제 영상을 보신 여러분들은 정말 일생에 한 번뿐인 기회가 왔다는 걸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. 제가 구독자님들도 앞으로는 떵떵거리면서 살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제 채널을 좀 더 성장시키기 위한 이벤트를 하나 진행할 건데요. 저번과 마찬가지로 이번에도 100% 무료로 진행할 겁니다. 구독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시면 매일매일 10만 원을 벌 수 있는 이벤트를 진행을 할 건데요. 요즘 젊은 사람들은 쏟아져 나오는 정보의 홍수 속에서 어떤 기업이 앞으로의 미래가 밝을지 파악해 돈을 많이 벌고 있는데요. 하지만 나이가 있으시고 쏟아지는 정보들이 어떤 게 진짜인지 분별력이 떨어지는 분들은 좋은 기회가 와도 그냥 지나치기 마련입니다. 근데 웃긴 게 돈이 항상 없어서 힘든 삶을 살고 있는 가난한 자들은 불평만 하지 부자들처럼 절대로 행동하려고 하지를 않습니다. 게으른 사람들이 돈이 없어 못 사는 것이 당연한 세상 이치 아니겠습니까? 그러나 우리 구독자님들은 저를 만난 게 행운이시니까 지금 바로 그 방법들을 구독 버튼 하나만 눌러주시는 조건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1분만 집중해 주세요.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. 미국의 엔비디아 기업을 아시죠? 엔비디아 기업은 10년간 3만 퍼센트 가까이 성장을 했고 지난 한 해 만에 240% 가까이 상승을 했습니다. 기업의 가치를 알고 미리 조금만 투자를 했더라도 어마어마한 돈을 벌 수 있었을 겁니다. 우리도 미리 알았으면 많은 돈을 벌어서 지금 일도 안 하고 마음껏 돈만 쓰는 부자의 삶을 살고 있겠죠. 그래서 구독자님들도 그런 기회를 놓치지 마시라고 선착순 100명 한정으로 제 채널을 구독해주신 구독자님들에게 매일매일 상승할 종목들을 이렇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작게 100만 원 정도만 굴리시더라도 매일매일 10만 원씩은 벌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고 무슨 종목을 얼마에 사고 얼마에 팔아야 하는지 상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 돈을 벌 수 있는지 믿기지 않으신다면 일단 종목만 먼저 알아가시고 사시는 건 나중에 하셔도 됩니다. 다시 말씀드리지만 제 채널을 좀 더 성장시키기 위한 구독자 무료 이벤트이기 때문에 일절의 비용이 들어가는 건 없습니다. 한시적으로 진행하는 이벤트이기 때문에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은 절대로 이번 기회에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지금 보이시는 010-2453-7723번으로 구독 완료라고 문자 메시지 하나 보내놓으시면 매일매일 상승하는 종목들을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구독자님들이 수익을 보셔서 부자가 되시고 감사 인사는 그냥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수익이 나시면 이분들처럼 수익 났다라고 인증 한 번만 해주시면 됩니다. 행동을 하지 않으면 절대로 부자가 될 수 없습니다. 남들보다 빠른 정보들로 작게 소액으로도 큰 돈을 벌 수가 있으시니 이번 구독자 이벤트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다음에도 좋은 이벤트들을 준비할 테니 오늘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다음에도 좋은 이벤트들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